짧게나마 배워보는 교사교육! <laughs> 재밌죠? 교사교육! 안녕하세요, 조상은입니다. 교사교육에 관한 책을 짧게나마 요약하고 리뷰하는 교사교육 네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삶을 변화시키는 가르침이란 제목으로 하워드 핸드릭스 박사님의 책을 살펴봤죠. 그 안에서 우리는 7가지 원리 또는 법칙을 한번 헤아려 보았습니다. 오늘의 책은 교사 베이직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2018년에 초판이 나왔고요. 우리가 전에 삶을 변화시키는 가르침이라는 책은 1992년에 초판에 나왔으니까 예전 버전으로 봤다면 오늘날 버전 속에서는 교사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가를 비교하면서 한번 살펴볼 수 있겠네요. 이 책의 저자는 이정현 목사님입니다. 저렇게 생겼고요. 얼마 전에 코로나 상황과 관련해서 CBS에서 여러 인터뷰나 대담회를 가졌을 때 목사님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저 목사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군산 드림교회, 이 교회학교 100명에서 1600명으로 성장한 군산 드림교회 교육 총괄 디렉터로 섬기시고 있다가 제가 찾아보니까 2019년에 청암교회라는 곳에 담임 목사님으로 부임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담임 목사님 부임하신 지는 얼마 안 됐죠. 이건 그 전에 2018년에 지은 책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교사 베이직이라는 책으로 한번 살펴보고, 원래 이 책은 쉽게 쓰여 있어서 오늘 하루에 다 살펴보려고 했으나 오늘은 짤막하게 오늘 한번 다음 시간 한번 해가지고 이 책을 간략하게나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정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프롤로그에서 드림교회 교회학교의 핵심은 교사였다. 그 부흥의 원동력이나 핵심을 교사로 본 거죠. 그리고 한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교사, 그런 교사가 많아야 하며 이런 교사가 있을 때 교회는 부흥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 영혼을 변화시키는 교사가 되는 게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있죠. 굉장히 부담되는 말이긴 하죠. 부흥의 핵심은 교사였다. 이거를 교사들이 볼 때는 와, 마음에 조금 부담이 있고, 그리고 한 영혼을 변화시키는 교사가 되는 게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도대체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는가? 한번 우리는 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를 좀 돌아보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한 교사 마인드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제대로 된 교사 한 명만 있어도 교회 학교는 살아 움직입니다 라는 문장으로 이 한 챕터가 시작됩니다. 이정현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교사가 부족해서 현대 교회 학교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헌신된 한 명의 교사를 찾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된 교사 한 명만 있으면 교회 학교가 살아난다고 보기 때문에 인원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된 한 교사를 찾는 것이 우리에게 시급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여러 가지 설명을 하면서 덧붙이는 부연 설명이 이순신, 이 명량 대첩의 12척의 배로 왜군의 배 100척이 넘는 것을 쓰러뜨린 예를 이렇게 갖다 쓰신단 말이죠. 그리고 기드온도 300용사, 이 적은 인원으로 이겼다. 그리고 영국의 이제 역사학자죠. 아놀드 토인비를 인용하면서 창조적 소수가 역사 가운데 중요했다라는 것을 언급한단 말이죠. 사실상 저는 이런 언급에 대해서 별로 선호하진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약간 고지론 같거든요. 역사 속에서 특이하게 또는 특별하게 등장한 인물을 현대에 끌어다 쓰면서 너네들도 이렇게 될 수 있다. 우리도 이런 비전을 향해 가야 한다. 여러분도 이와 같이 창조적 소수, 이순신, 기드온 같이 이 소수로서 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독려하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부담감이 아닐 수 없으며 굉장히 고지론적인 발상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예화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저런 식의 설명은 좀 선호하지 않는데요. 어쨌든 한 명의 교사를 찾기 위해서 저런 예화를 쓰시기도 하죠. 그러면서 일반적인 교회 교육의 혁신을 위한 세 가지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담임 목사님의 교육 철학 마인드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전문 교육 사역자를 확충하는 것이 필요하다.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 그리고 그 교육부서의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헌신된 교사 발굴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세 가지가 교회 교육 혁신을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인데, 이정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건 담임 목사님의 교육 철학을 한 번에 바꿀 순 없고 전문 교육 사역자를 마음대로 이렇게 모셔온다는 것 또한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건 헌신된 교사 발굴이 아니겠는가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헌신된 교사 발굴하는 것 또한 이 부서 교역자를 모시는 것처럼 굉장히 어렵다고 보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적으로 우리 교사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독려하게 될 때 교사들이 교육자를 바꿀 수 없고 담임 목사님의 교육 철학을 마음대로 심겨줄 수 없기 때문에 교사를 발굴하라는 차원에서 현실적인 접근이 용이하다는 측면이 아니겠는가라고 좀 배려 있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부터 탁월한 교사가 되진 않는다. 목표만 있다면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 탁월한 교사로 점차 만들어져 간다. 제대로 헌신된 한 교사로 만들어져 간다라고 보는 거죠. 제대로 된 한 명의 교사가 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져라. 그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한 명의 교사가 내가 되겠다는 마음을 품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왕 교사를 하는 거 영향력 있는 교사가 되도록 기도하라. 탁월함이나 특별한 은사가 없어도 괜찮다. 하나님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사람이면 된다. 어떤 능력보다도 하나님 사랑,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이면 제대로 된 교사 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영혼을 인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많은 사람을 인도하기보다 한 영혼을 제대로 인도하는 것에 초점을 잡으라고 이런 말씀을 하는데, 이때도 예화가 이제 킴빌이라는 사람이 전도 집회에서 집회를 하는데 구두 닦는 무디가 그 전도 집회에서 말씀을 듣고 변화받아서 복음 전도자가 되는 사건, 복음 전도자로 헌신하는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면서 메이어라는 동역자를 만나게 되고, 이 동역자가 복음 전파하는 가운데 채프만이라는 사람이 회심해서 또한 또 다른 복음 사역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채프만이라는 사람이 복음 사역을 하는데 야구선수 빌리 썬데이라는 사람이 말씀을 듣고 또한 회심을 하면서 복음 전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빌리 썬데이라는 야구선수가 복음 전도자로서 복음을 전파했을 때 12살이었던 사람이 바로 빌리 그레함이라는 사람이, 그 소년이 거기 앉아서 말씀을 듣고 복음 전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인용하는 거죠. 저 인용도 사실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역사 속에 굉장히 희박한 거기도 하지만 그 무리 속에 한 명의 성공한 사람이 끼어 있으니 이렇게 내가 성공한 아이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다라는 어떤 약간의 또 이것도 고지론적인 발상이 아닌가 싶어서 별로 선호하지는 않는 그런 설명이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제대로 된 교사가 내가 될 수 있다는 마음을 갖는 것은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는 소명의식입니다. 첫 번째는 한 사람에 대한 교사이라면 두 번째 소명의식인데요. 어린 영혼을 사랑하게 될 때 내 안에서 소명의식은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명의식을 찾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는 교사가 될 때 동기는 서로서로 비슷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후에 좋은 교사와 그렇지 못한 교사로 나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죠. 이때 작용하는 것이 소명의식과 관련된 것으로 보는 건데요. 우선 홍민기 목사님의 필요 없는 교사 4가지를 예로 듭니다. 첫 번째는 세상 일에 빠져서 주일이 빨리 돌아온다면서 애들 만나는 것에 머리 아파하고 부담 갖는 교사. 이것이 필요 없는 교사에 대한 첫 번째 부류고요. 두 번째는 학생들이 분반 공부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게 만드는 교사. 아이들이랑 어떤 접촉점 없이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그들과 소통하는 거 없이 아이들이 빨리 분반 공부가 끝나는 그런 선생님으로 평가되는 교사는 필요 없는 교사다. 세 번째, 사역에 있어 학부형을 전혀 존경하지 않는 교사도 필요 없다. 학부형은 우리의 동역자가 될 수 있는데 학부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동역자로 삼지 않고 독단적으로 하는 교사는 필요 없는 교사다. 네 번째, 반의 숫자가 줄어도 전혀 반응 없는 교사가 필요 없는 교사다. 아이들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아이들에 대한 이 영혼에 대한 갈급함이 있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 빠져나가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교사는 필요 없는 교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소명의식을 확인하는 질문으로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나는 교사의 직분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기쁨. 두 번째, 나는 교사의 직분에서 큰 기쁨을 내가 스스로 얻고 있는가? 세 번째, 토요일이 되면 주일에 만날 아이들로 인해서 나 스스로가 기쁨이 있는가? 아이들에 대한 기쁨. 네 번째, 다른 이들이 교사로서 섬기는 내 모습을 보고 너는 교사로서 어울려, 굉장히 적합해 라고 얘기를 하며 인정해주고 있는가? 이것을 통하여서 나에 대한 교사로서의 소명의식을 확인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소명의식이 바로 안 생기고 교사한 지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생길 수도 있다고 우리를 또 위로하긴 하죠. 아직 소명의식이 없다면 대신 지금부터 소명의식에 관해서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소명의식이 있어야 본인의 교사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인내입니다. 교사 자신에 대한 인내와 아이들에 대한 인내, 이 둘 다가 필요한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교육의 핵심은 먼저 기다림, 이 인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기다림의 두 가지 차원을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교사 자신에 대한 인내, 이 기다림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본인도 삶의 변화가 잘 없을 수 있으니까 본인에 대한 어떤 죄책과 어떤 자책으로 좌절하지 말고 체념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에 대한 변화에 있어서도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아이들을 향한 인내인데요. 아이들이 변화하지 않아서 우리가 속상하고 허무하기도 하잖아요. 이러한 아이들에 대해서도 변화가 굉장히 더딜 수 있으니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야 한다. 사역은 마라톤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당장 잘 못한다고 할지라도, 변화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계속 우리 마음속에 되새겨야 할 것은 괜찮다라는 거죠. 괜찮다. 이런 마음으로 자꾸 인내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영성에 관한 것입니다. 교사는 봉사자 이전에 예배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얘기하는데요. 이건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기도 하죠. 교사들 중에는 의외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면서 영성은 교사됨의 가장 중요한 동력으로 보고 있죠. 사실상 이 영성이라는 단어는 개혁주의적인 단어는 아닌데요. 원래 카톨릭적인 요소가 약간 묻어 나오면서 현대 영성이란 용어를 쓸 때 어떤 내면적인 자기 주관성으로 많이 치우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성보다도 성경적인 용어는 경건이란 용어가 좀 적합하긴 합니다. 그러나 영성이라는 용어를 우리가 많이 쓰니까요. 이 영성은 교사됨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성이 있어야 교사 직분도 잘 감당할 수 있고 영혼을 사랑하는 것도 잘 감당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신앙의 기본에 충실한 교사들이 바로 영성이 있다는 공통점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교회 학교가 살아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교사의 영성이 올라가는 것이다. 성숙한 영성으로서 경건의 이 모습을 지녀야지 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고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교사의 영성을 올릴 수 있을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예배를 회복하라고 얘기합니다.
예배 가운데 먼저 교사가 은혜를 받아야 한다. 우리는 교사로서 봉사하기 이전에 예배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 스스로 예배를 안 드리면 아이들은 당연히 영향을 받게 돼 있죠. 내 스스로 채워짐 없이 교사의 직분을 감당하기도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기도를 해야 자기 힘으로 하지 않고 불평이 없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쉽게 좌절하지도 않고 자신과 교회를 믿음의 눈으로 보는 눈도 길러지게 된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 일주일 동안 얼마나 기도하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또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내 자신을 살리고 아이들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개인 말씀 묵상 시간을 확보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말씀 묵상하는 교사에겐 특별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사는 먼저는 말씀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말씀을 잘 알고 배워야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영성을 좀 더 회복하려면 예배 회복, 개인 기도의 회복, 말씀의 회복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걸 우리 교사들의 영성, 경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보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은 5가지만 보고 마칠 건데요. 이게 총 10가지가 있는데 다음 시간에 6가지부터 살펴볼 거고, 오늘은 5가지 이 소통으로 마치겠습니다. 아이들은 자신과 소통할 수 있는 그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우리 교사가 어떤 열정을 품고 있는지 그 열정 자체에는 관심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교사가 학생들 자기 자신을 얼마나 이해하고 알아주는가를 더 크게 생각한다고 얘기하네요. 이것은 굉장히 적합한 말이죠. 우리가 어떤 열심과 어떤 사랑의 표현을 지니는지 아이들은 잘 모르죠. 관심도 없을 뿐더러. 우리 아이들이 관심 있는 건 나를 얼마나 이해하고 나를 얼마나 생각하는가. 아직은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나를 많이 이해해야 나를 사랑하는 교사가 된다라는 이 현실을 지적해 주죠. 그러면서 오늘날 필요한 교사의 능력 중에 하나는 바로 소통이다. 소통이 필요한 게 오늘날 굉장히 중요한데, 소통하려면 교사와 학생들 사이에 공통성, 서로 공통 분모를 좀 만들어 가야 한다. 이것이 소통의 계기가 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요. 아이들은 자기에게 얼마나 관심 있느냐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또 그들에게 맞는 사랑의 표현을 해야 이 공통 분모가 생겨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맞춰주는 것이 필요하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들과 함께 소통하는 데 있어서 유쾌함, 이 재미남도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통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먼저 첫째는 공부하라고 얘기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나 가요, 아이들이 잘 보는 것들 공부해야 공통분모를 찾기 때문이죠. 둘째는 아이들을 만나라. 뭐 긴 시간 만나지 못하니까요. 요즘 아이들은 바빠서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짧게 짧게 만나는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셋째는 아이들과 놀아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지한 시간만이 아닌 아이들과 놀 수 있는 시간이 아이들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으로 이어진다고 얘기하는데요. PC방이나 뭐 운동, 나들이, 놀이방 가는 거, 목욕탕, 특히 남자들은 좀 목욕탕 가서 많이 친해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아이들과 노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요. 마지막으로 소통이 이렇게 될 때 제대로 된 상담과 교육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소통이 이루어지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년마다 아니면 분기마다 이 반이 바뀌는 것보다는 2, 3년 동안 같은 아이들로 교사가 유지하는 것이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교사 베이직 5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첫째는 한 교사 마인드, 두 번째는 소명의식, 세 번째는 인내, 네 번째는 영성, 다섯 번째는 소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면서 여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하고 제가 총평을 하면서 이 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